1,
말도 안 돼. 한 살 더 먹었어.
와, 결국에는 그냥 확실히.
수사 수사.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졌어.
근데 새벽에는 아빠 춥더란다. 얼마나.
또.
그지?
응.
뭐?
진한다? 어. 자, 가자.
응.
자, 가자.
어, 그거 뭐 시겠냐?
거참 골똘이시네.
가만히. 이번에도 도와주겠소. 괜찮소.
아리 아리랑 승 아, 운동도 진짜 상당 안 좋아.
됐거든.
왜?
머리 아프지만 좋은 고민이라고. 그치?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도리.
Everything you said we already knew, more or less.
Well, here's something that you didn't know. Two of those special atomic bombs haven't gone off.
Oh?
지나갈까? 그냥 찍고 있네. 원래 기다리는 자가 이기는 거야, 그치? 아, 귀여워. 잘 먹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귀여워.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하여 주변
많이 먹자. 귀여워. 자, 먹어라. 미안해, 끝났어. 아, 고마워. 야, 니 일로 와. 니 먹어. 니 아까부터 못 먹었어.
농락하고 너 안 줬지, 안 줬지? 너 안 주고 있지?
걔 이름이 꾸롱이야. 어머. 에? 어머, 둘이서 뭐해? 저 가만히 있는 애 보여?
응.
뭘 그렇게 쳐다보지?
저기 과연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laughs> 귀여워.
더 마실래?
전화했는데 안 받던데? 근데 둘이 이 시간에.
제가 오늘 나갔다가 오늘 받은 선물 너무 예쁘죠? 짜잔! 여기 어디 갔지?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랩이라고 적혀있어. 존예스. 그리고 이거는 언니가 생일 선물로 보낸 고데기입니다. 정수리 뽕 고데기. 짜잔. 언박싱은 나머지 선물이 오면 마저 하겠습니다.
이혼을 하신 상태도 아닌 거 맞죠? 아, 그렇지. 멀쩡하게 살아계셔. 또 부부 사이도 되게 좋아 보이던데?
다행이다. 11명 한꺼번에 다 들어갔다. 이 몇 개게?
3개.
네 개. 네 개다, 네 개.
오늘 생일 선물이 다 오진 않았지만 너무 언박싱이 하고 싶어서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거. 짠! 귀엽게 맞네. 첫 번째 선물이었고요. 뿅! 이거는 저희 언니가 사준 건데요. 제가 정수리에 볼륨이 정말 없어서 머리가 맨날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데 이거는 휴브론 슬림 고데기. 어떻게 보여? 요렇게 되게 얇은 고데기인데 정수리 뽕 살려주는 고데기입니다. 짜잔! 여기 보면 끝이 되게 얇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헉, 어머, 너무 귀엽네. 탬버린즈 Happy birthday! 삼각형으로 왔어. 짜잔! 이렇게 귀엽게 왔어. 와우.
저는 citrus 계열의 향을 되게 좋아해서 저는 허로 이렇게 perfume 한 네 번째는 디올 카드. Yes. Happy birthday to you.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디올과 함께 최고의 하루 보내세요. 라고 적혀있습니다. 디올 언박. Wow. 문 짜잔. 이거랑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그냥 종이 박스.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원래 엄마랑 unboxing을 같이 하기로 했는데 영상을 찍고 싶어서 혼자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 이거는 탈취제 W 드레스룸 드레스 perfume 3번 baby green tea. 오픈하면은 짜라란! 저는 이거 baby green tea랑 peach blossom 그리고 white soap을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요. 이 냄새도 궁금하긴 한데 제가 뿌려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닥! 제가 요즘 필름 카메라에 또 꽂혀가지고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친구가 갖고 싶은 거 말하라고 해서 코닥으로 샀습니다. 짜잔! 필름 들어있고 진짜 색깔 정말 많았는데 민트 색깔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정말 올해 많이 쓸 것 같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 끝에 있는 게 gray 색깔이었는데 gray는 보기 자체에 없었고 olive green 색깔이었는데 얘도 품절이어서 없었어. 빨간색이랑 빨강색이랑 민트 이거 중에 고민하다가 그냥 민트로 했습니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집순이들을 위한 입는 담요였어요. 제가 진짜 집순이거든요. 짜잔! 색깔은 다른 색깔 몇 개 더 있었는데 저는 gray 색깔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일 무난하니까. 헉, 이것 봐요. 찍찍이에요. 빵! 한번 빨아야겠다. 이렇게 커요. 약간 이불 같은 느낌인데 모자 털 같은 게 있긴 한데 한번 빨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 찍는 거라서 잘 모르겠지만 하다 보면 늘겠죠 뭐. 그럼 unboxing 끝났습니다. 안녕.
Richard Griffiths was just delicious.